새파랗고 독특한 풍미가 있는 슈퍼푸드 부추는 대개 봄부터 가을까지 3 내지 4회 잎이 돋고 여름철 줄기가 자라 작은 꽃이 핀다. 따뜻한 성질의 부추의 맛은 시기도 하고 맵거나 떫기도 하다. 부추 특유의 향미는 부추에 함유된 당질에 의한 것이다. 포도당과 과당의 단당류로 이뤄져 마늘과 비슷한 강장 효과까지 가지고 있다. 부추는 다른 밑반찬이나 국 종류에 무쳐 먹거나 고명으로 먹는 것이 일반적이다. 쌉싸름한 맛 때문에 자칫 느끼할 수 있는 부침개의 주재료로 쓰이기도 한다. 부추와 궁합이 좋은 식품으로는 잔새우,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두부, 버섯 등이 있다. 익혀서 먹으면 위액 분비가 왕성해지므로 소화 촉진 효과와 위장 강화의 역할을 한다. 부추의 효능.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신체의 생식기 계통에 이롭다. 봄에 나는 부추는 특히 식이섬유와 비타민 A와 C, 무기질이 풍부하다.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비타민 B의 흡수율을 높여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준다. 이 성분은 같은 단당류인 마늘에도 함유돼 있다. 수족냉증을 달고 사는 몸이 찬 사람일 경우 부추를 자주 섭취하면 감기를 예방할 수 있다. 생으로 먹으면 통증을 줄이고 익히면 위장을 튼튼하게 한다. 약용으로 이용할 때 부추의 줄기는 건위, 정장, 화상에 사용하고 씨는 한방에서 비뇨, 기관을 다스리는 약재로 사용한다. 바삭한 식감의 부추전 만드는 법. 부추를 깨끗하게 손질해 흙을 털어준다. 이파리의 시든 부분을 뜯거나 잘라서 손질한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준다. 부추를 담은 볼에 밀가루와 물을 담고 조금씩 반죽한다. 반죽이 너무 묽으면 바삭한 감이 없으니 적당한 차기를 유지한다. 기름을 두른 프라이팬에 고루 펴서 숟가락으로 얇게 펴준다. 약한 불에서 은은하게 굽다가 뒤집으면서 중불로 올려 겉을 노릇하게 익혀준다. 함께 들어가는 야채로는 당근, 마른 새우, 양파, 오징어 등이 있다. 부침가루와 튀김가루를 30일 비율로 섞어 반죽을 빚으면 더욱 바삭해진다. 얼음을 담근 차가운 물에 넣어서 할 경우 한층 바삭한 식감을 느낄 수 있다. 백종원의 부추겉절이 김치 담그는 법. 먼저 양파와 당근을 가늘게 채 썬다. 부추는 상한 부분을 떼어내고 깨끗한 물로 헹궈준다. 5cm 정도 한입 크기로 잘라준다. 간장과 고춧가루, 식초, 다진 마늘과 설탕, 참기름을 기호에 맞게 넣어 양념장을 만들어준다. 통깨를 추가하면 더욱 고소한 향을 느낄 수 있다. 볼 안에 손질한 채소들과 양념장을 솔솔 버무려준다. 접시에 담아내면 흰밥에만 먹어도 맛 좋은 부추겉절이 김치가 완성된다.